안녕하세요. 1월 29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위클리 옵션 만기였죠. 만기이기 때문에 오늘 변동폭이 좀 심했습니다. 우리나라 보기 전에 자, 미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자, 미국은 끝나지 않았다 그랬죠. 나스닥이든 S&P든. S&P부터 보시면은 자, 이날 우리가 신호가 나오고 지금 보시면은 요게 20선의 추세선에 대해서 5일선이 중방의 패턴 움직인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박스권 두 가지 얘기했죠. 박스권. 가격의 박스권이 있고 그 이평의 박스권이 있는데, 가격의 박스권은 주가가 이렇게 비슷한 가격대에서 두들겨 맞고 비슷한 가격대에서 이렇게 반등할 때 이거를 연속적으로 나오면 우리가 박스권이라 하고, 여기는 돌파가 있다 그랬죠. 즉 특정 가격대를 돌파하는 등대 캔들이 나오면 이게 우리가 박스권 돌파라 그러죠. 야, 이거는 가격의 돌파인데, 가격의 돌파는 항상 그 확인을 해야 되는 게 돌파한 가격을 지지해 주는가를 체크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격에 돌파했을 때는 진입을 할 때 전량 진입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입하는 거는 1, 2, 3, 4 전법으로 진입하죠. 이거를 지켜야 되고, 그리고 이평의 박스권은 추세선을 파동선이 상방이든 하방이든 이렇게 추세가 바뀌어야 되죠. 자, 이걸 체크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S&P 같은 경우는 상단 보셔야 되죠. 일단 자, 상단 근처 오니까 중방의 패턴일 때는 항상 직전 고점에 오면은 이렇게 좀 조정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사자성은 아니지만 중방 직고 위에 가면 중방 직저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중방일 때는 직전 고점에서 두들겨 맞고, 중방일 때는 직전 저점에서 반등한다. 그래서 중방 직저 중방 직고 그렇게 외우시고, 보시면은 이렇게 중방일 때 직전 저점에서 다시 들어주고 고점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죠. 자, 이때 두 가지를 병행해서 볼 수가 있는데, 아까 박스권 얘기를 했었죠. 가격의 박스권을 돌파하는 방법하고 이평의 박스권은 패턴이 바뀌어야 되죠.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장대가 나와버리면은 일단 얘는 가격대가 비슷하게 형성됐기 때문에 얘는 가격의 박스권하고 이평의 박스권 둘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일단 얘가 여기서 나오면은 그대로 홀딩해서 갑니다. 여기서 신호 나오고 난 뒤에 자, 직전 고점에 왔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내가 만약에 10이라는 숫자로 주문을 더 갔다면은 지금 직전 고점에서 여기는 챙겨야 되죠. 3분의 1을 챙겨주는 거. 나머지 3분의 1은 갖고 계셔야 됩니다. 갖고 계시고, 자, 그건 언제 나오느냐? 요거는 30분봉 이용해서 나와도 되고, 아니면은 5일선 이렇게 이탈하는 캔들이 나오면은 즉시 일단은 빠져나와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장대, 즉 등대 캔들이 나오면은 추가 진입이 가능하고요. 자, 이때는 진입을 했다가 두 번째 이평에 박스권 돌파하는 패턴이 나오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추가 진입이 가능합니다. 30분 봉 보시면은 미국도 똑같습니다. 분봉 보시면은 이제 분봉에서 나오죠. 분봉에서 보면은 이렇게 쌍봉, 항상 주가의 고점은 쌍봉에서 끝난다는 거. 그러면은 얘가 쌍봉이니까 추세선이 꺾이겠죠. 근데 20선은 얘는 외봉의 영역에 있죠. 그러면 내려서 당연히 얘는 또 중방이니까 내려오면 들어주겠죠. 자, 이렇게 배운 게 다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은 그리고 여기서 얘가 주가의 저 바닥은 쌍바닥에서 이루어지니까, 여기 쌍바닥 중방이니까 여기서 뜰 확률이 거의 90% 이상이죠. 그러면은 신호 나올 때, OBC 양봉이 나올 때 이때 들어간다. 근데 지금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얘가 꺾이면은 얘는 드디어 추세선이 쌍봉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는 전량 다 나와야 되겠죠. 국내나 해외나 보는 건 똑같습니다. 이평매매는. 그리고 움직임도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스닥도 보시면은 나스닥도 마찬가지죠. 나스닥도 우리가 이날 진입이죠. 진입 이후에 얘는 그 가격의 박스권은 좀 아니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가격하고는 조금 차이 나고요. 가격 가려면은 여기까지 와야 되죠. 그래서 아직은 얘가 여기 근처 오면은 일단 좀 챙겨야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방이니까 얘도 이렇게 돼야 되죠. 가려면. 그래서 얘는 자, 여기 근처 오면은 2650입니까? 26,500. 여기 근처 오면은 일단은 좀 챙겨준다 생각하시고, 아니면은 뭐 분봉으로 보시고, 마찬가지 분봉 보시고, 만약에 오늘 봤다면은 여기 쌍봉이었으니까 아침부터 좀 챙겨야 되겠죠. 챙기고 오히려 밑에서는 이렇게 쌍바닥일 때 여기서 기다렸다가 다시 잡는. 자, 이것도 어찌 보면 눌림매매죠. 우리가 지금 지수가 이렇게 올라왔죠. 그런데 따라잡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죠? 어차피 이렇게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내려오고 다시 턴할 때 들어가야 되죠. 즉 눌림목 매매를 해야 됩니다. 지금 처음부터 들어가신 분들은 상관없는데 지금 들어가면은 이게 계속해서 가면 좋지만은 여기서 만약에 무너지면 내가 들어간 자리가 최고점이 됩니다. 최고점이 되기 때문에 얘는 반등을 당연히 주겠죠. 주더라도 내가 이 정도의 시간 가치를 까먹는 게 되죠. 왜냐하면 내가 이 금액을 이만큼 시간 동안은 못 쓰죠. 다른 종목 들어가지도 못하고 여기 묶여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매매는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기다려서 눌림을 줄 때 들어간다. 그래서 지금 막 올라간다고 다른 사람들 갖고 있는 거 올라간다고 막 좋아하는데, 아, 나는 주식이 없는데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요. 기다렸다가 충분히 기다렸다가 많이 눌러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다시 턴할 때 그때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괜히 중간에 들어갔다가 내가 들어간 자리가 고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들어가지 않는다. 자, 그래서 미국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죠? 미국은 끝나지 않았고요. 미국이 안 끝났으면 우리도 안 끝나겠죠. 우리도 워낙에 지금 장이 좋기 때문에 자, 우리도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자, 우리나라 이제 한번 보면 양쪽 시장 모두 지금 가고 있죠. 이렇게. 자, 우리가 저항선이라고 했던 부분을 지금 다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죠? 돌파했기 때문에 자, 코스피가 5,000선이었죠. 자, 5,000선을 가뿐하게 여기서 돌파하면서, 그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우리가 1000라인이었는데 얘를 갭으로 돌파를 했죠. 그래서 여기는 1000라인이 저항선이었는데 이 저항선을 갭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얘는 오히려 뭐로 바뀐다? 지지선으로 바뀐다. 항상 요거 다른 종목도 똑같습니다. 어떤 특정한 때 저항선이 있는데 그 다음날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캔들이 있었는데 다음달 만약에 이렇게 시작하면, 여기 시작하면은 아, 이거는 저항선이 아니라 지지선으로 바뀌었다 생각하시고 오히려 얘가 아랫꼬리를 달면은 매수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각각 이제 분봉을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부터는 30분봉을 보고 매매를 하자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봉상에서는 얘들이 위로 저항선이 없기 때문에 언제 나와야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분봉을 봐야 된다. 특히 30분봉 보시면은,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아침에 여기서 쫙 올라갔죠. 이렇게 들어줬기 때문에 나올 데가 없었고요. 자, 나올 데가 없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30에 5를 여기 깰 때, 자, 여기서 보면은 얘가 쌍봉의 영역이 되죠, 일단. 그러면 이때는 나와야 되겠죠. 자, 일부. 자, 나와야 됩니다. 그죠? 나오고 얘가 다시 가면은 이게 하나의 요거 무슨 패턴입니까? 요거 갈매기 패턴이죠. 갈매기. 자, 갈매기 패턴은 한 파동으로 봅니다. 그러면 파동을 보시면은 뭐 이렇게 되겠죠. 1, 2, 3, 4. 그러면은 여기 나왔을 때 대매수가 가능합니다. 근데 잘 못 들어가죠. 사람 심리상. 그래서 이렇게 내릴 때 보통 매도는 들어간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많이 파생하시는 분들은 매도를 들어가는데 이게 추세가 바뀌면은, 시세가 바뀌면은 그 시세에 따라서 전략을 바꿔줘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서 내가 컨트롤 못했어. 근데 이렇게 올라가. 그러면은 개인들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이렇게 물을 타죠.
이렇게 물을 타고 깔아 놓습니다. 그러면은 계속 위로 가죠. 결국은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깔아 놓으면 깔려 죽는다고. 절대 이렇게 매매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추세가 바뀌면 이거 배웠는데 갈매기 패턴인데 OBC 나왔는데 이거 매수인데, 자, 매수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내가 매도를 잡고 있으면은 이거를 청산하거나 아니면 스위칭을 하거나 아니면 해지를 하거나 해줘야 됩니다. 자, 그거 주의하시고, 지금 다시 꺾여도 얘는 외봉이죠. 그런데 얘가 1, 2, 3, 4, 5파동 영역이기 때문에 얘는 쌍봉이 아니더라도 만약에 내일 얘가 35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면은 챙겨주는 게 먼저입니다. 일단 얘가 기본 파동 다 갔기 때문에. 자, 뒤로 연장 파동으로 갈 수도 있는데 그거는 연장 파동 여기서 돌면은 얘가 재매수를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얘가 꺾이면은 나온 신호 매도부터 먼저 진행을 해준다는 거. 자, 코스닥도 보시면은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코스닥은 안 나왔죠, 오늘. 자, 여기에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코스닥은 일단은 여기서 파동이 지금 연장 파동 이상 걸렸기 때문에 외봉이어도 얘도 반응해줘야 됩니다. 외봉이어도. 근데 오늘 외봉도 안 나왔습니다. 얘는 일단 외봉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일 만약에 35 아래로 이렇게 나온다면은 얘도 일단은 챙겨야 되죠. 자, 지금은 챙기는 게 내가 전량 다 청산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뭐 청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뭐 3분의 1씩 계속 익절해 나가는 단계입니다. 익절. 자, 그리고 내일이면은 일단 끝나죠. 또 1월이 장이 끝나기 때문에 우리는 또 2월을 대비해야 되죠. 자, 그럼 2월 대비하려면은 최소한 현금 확보를 일단 많이 해놓고요. 그리고 2월이 바뀌면은 최소한 3일은 지켜봐야 됩니다. 1월도 우리가 3일 동안 지켜보고 대응을 했죠. 3일 지켜봤을 때 얘가 월량이면은 그 달이 위로 갈 가능성이 크고요. 자, 만약에 2월 달에 월음이면 이렇게 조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장대 양봉 그 다음날 약조정이면은 당연히 그 다음 달도 또 추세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월 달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최소한 월이 바뀌면은 3일간은 무조건 지켜본다는 거. 자, 그렇게 대응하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 마감하기 전에 참 파생하시는 분들은 분봉을 많이 이용하세요. 30분봉도 그렇고 5분봉도 그렇고 매매하실 때. 왜냐하면 파생은 보통 데이 매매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죠? 지금 장세가 워낙 들쭉날쭉하죠. 그리고 진폭도 크고 위로 가다가 특히 옵션 같은 경우는 조금만 빠져도 프리가 많이 빠지죠. 만기날은 더 심하고요. 특히 위클리는 더 심하죠. 그래서 이렇게 분봉을 이용하면 5분봉도 보면 이렇게 지금 왔다 갔다 하죠.
이런 추세. 쉽게 말해서 내가 뭐 1분봉으로 매매하면 얘를 5분봉을 추세 패턴으로 보면 되겠죠. 아니면 좀 더 크게 본다면은 뭐 30분봉을 봐도 되고, 뭐 틱으로 한다면은 똑같습니다. 5분봉을 보든 30분봉을 보든, 즉 내가 주 보는 신호 그 차트보다는 좀 더 큰 차트로 추세를 봐주면서 대응하는 게 좋아요. 계속해서 저희가 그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로 이평을 설명하기 때문에 이 설명들이 종목에도 먹히고요. 해외 주식도 먹히고 해외 선물도 먹힙니다. 더군다나 파생 선물 옵션까지도 먹힙니다. 즉 이평매매, 즉 우리가 그림 매매죠. 이거는 그림만, 즉 패턴을 많이 보는 거예요. 왜 이런 패턴, 우리가 쉽게 말해서 뭐 쌍바닥일 때 뭐 올라간다, 쌍봉일 때 무너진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데 왜 알고 있습니까? 이게 하나의 패턴이었죠. 아, 올라갈 때는 이런 패턴을 주더라, 내려갈 때는 이런 패턴을 주더라. 그런 패턴들을 계속해서 제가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패턴들은 하나의 그 우리가 운전할 때 보면 내비 키죠. 내비게이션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길의 방향을 설정해 주죠. 그리고 길을 잘못 들었더라도 다시 잡아주죠. 그렇기 때문에 이평매매는 하나의 뭐 지도다라고 생각하시고 꾸준히 종목 보실 때도 그 이평을 체크하시면서, 그리고 우리가 지금은 제가 스톡아이를 안 하고 있죠. 요거 업데이트 때문에 지금 안 하고 있는데, 스톡아이에서 우리가 테마에서 종목 뽑아서, 그리고 미라클 차트에서 차트를 보고, 이렇게 흘러가면은 주식 매매할 때 상당히 무난하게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항상 이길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스톡아이가 완성이 되면 제가 일단 그거는 나올 때 말씀 다시 드리고요. 꾸준히 공부하시고 항상 이길 수 있는 매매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